오늘은 겨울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 사육신으로 유명한 육신사를 찾아왔습니다. 대구시 달성군 하빈면 묘리 마을에 자리 잡은 육신사는 낙동강 동안에 자리 잡고 있는 마을로 사육신 중 한 명인 박팽년의 후손들이 모여 사는 순천박씨 집성촌입니다. 박팽년 후손은 단종복위를 꾀하다 죽은 사육신 가운데 유일하게 후손이 살아남은 가문으로 사육신이 복권되면서 조선 후기에는 관직에도 많이 진출했던 것으로 보아 낙동강 동안에 자리 잡은 마을로서는 상당한 수준의 경제력이 있었던 것으로 짐작됩니다. 대구광역시 달성군 하빈면 묘리 628 지역에 자리 잡은 육신사는 조선 세조 때 사육신으로 일컫는 박팽년, 성삼문, 이개, 유성원, 하의지, 유응부 등의 위패를 모신 사당입니다. 처음 사당을 지을 때에는 충정공 박팽년 선생만을 그 후손들이 모셔 제사 지냈으나 선생의 현손인 박계창이 선생의 제삿날 사육신이 함께 사당문 밖에서 서성거리는 꿈을 꾼 뒤부터 나머지 분들의 음식도 장만하여 함께 제사 지냈다고 합니다. 그 뒤 하빈사를 지어 이들에게 제사 지내다가 숙종 17년인 1691년에 낙빈서원을 지어 이들에게 봉안하고 제사를 지냈습니다. 고종 3년인 1866년에 서원 철폐령으로 낙빈서원이 철폐되자 제사를 지내지 않다가 유림들에 의해 그 자리에 사당을 세워 다시 사육신을 봉안해 왔습니다. 그 뒤 1974년에서 1975년 사이에 충효 위인 유적화 사업에 의해 지금의 육신사를 건립하였으며 2003년부터 2011년에 걸쳐 충절문을 세우고 전통가옥을 복원하였다고 합니다.
보물 제554호인 태고정은 성종 10년, 즉 1479년에 사육신 중에 한 사람인 박팽년의 손자 박일산이 건립한 정자이다. 원래는 종가 안에 붙어있던 별당 건물이었는데 선조 25년, 즉 1592년 임진왜란 때 불타 일부만 남아있다가 이를 광해군 6년, 즉 1614년에 다시 지었다. 현재 대청에는 윤두수의 한시를 새긴 현판, 정유재란 뒤에 이곳에 온 명나라 선무관이 남긴 현판 등이 걸려있다. 앞면 4칸, 옆면 2칸 규모의 일자형 건물로 각각 2칸씩 대청마루와 방을 꾸몄다. 서쪽에는 온돌방과 부엌이 있다. 일반적으로 아궁이만 두는 정자 건물에서 부엌을 따로 마련해 두었다는 점이 특이하다. 태고정은 규모가 크지는 않으나 가구나 세부 가공이 정교한 편이며 조선전기 건축의 특징을 잘 보여주고 있어 건축사적인 가치가 크다.